네, 권칠승입니다. 일본은 그동안 한일 간의 과거사에 대해 몇 차례 사과와 반성을 한 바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여러 차례에 걸쳐 사과와 반성의 메아리가 사라지기도 전에 야스쿠니 신사참배, 역사 교과서 왜곡, 독도 영유권 주장과 같은 망언을 통해 우리나라 국민들의 자존심을 짓밟고 그동안의 사과와 반성 발언이 전혀 진정성 없는 단순한 음향에 불과했음을 스스로 자백해왔습니다. 최근 일본발 가짜뉴스가 난무하는 가운데 국내 일부 언론은 이천오 년 팔월 한일회담 문서 공개 후속 대책 관련 민관공동위원회 의견을 의도적으로 발췌 왜곡하여 강제징용 보상은 천구백육십오 년 청구권 협정에 의해 포함되어 있다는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명백한 사실 왜곡입니다. 당시 보도자료에는 일본 위안부 문제 등 일본 정부, 군 등 국가 권력이 관여한 반인도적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청구권 협정에 의하여 해결된 것으로 볼 수 없고 일본 정부의 법적 책임이 남아 있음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 사할린 동포, 원폭 피해자 문제도 한일 청구권 협정 대상에 포함되지 않으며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한 지속적인 책임 추궁은 물론이고 해남도 학살 사건 등 일본군이 관여한 반인도적 범죄 의혹에 대해서도 진상규명과 정부 대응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부 언론의 의도적 발췌와 왜곡 보도는 한일협정 이후 우리 정부의 일관된 주장을 외면한 것이며 일본 기업의 입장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올해는 삼일운동 그리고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백 년 전 뼈아픈 과거를 되새기듯 오늘날 우리의 말과 글은 백 년 뒤에도 기억될 것입니다. 과거사와 경제 문제가 뒤섞여버린 오늘의 한일 경제 갈등은 제대로 된 과거사 정리와 정경 분리라고 하는 합리적 실천을 통해서만 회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외교백서에 일본은 지리적, 문화적으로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이웃이자 동북아 지역은 물론이고 세계 평화와 번영을 위해 협력해 나가야 할, 나가야 할 동반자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일본이 세계 평화와 번영을 위한 대한민국의 이성적인 동반자가 되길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